일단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선박은 요 포토시랑 어딨어? 그래, 여기 있다. 폰단치입니다. 요 두 선박을 또 한번 측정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저번에 실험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포토시가 좀 느리게 나와서 아, 이게 좀 실험 좀 잘못됐나 싶어가지고 한 번 더 좀 실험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둘 다 교역선인 만큼 좀 세팅을 좀 다르게 하고 가겠습니다. 세팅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두 선박 모두 교역선인 만큼 다 교역품으로 가득 채우고 항해를 진행할 겁니다. 얘는 뭘로 할까? 폰단치, 아, 포토시 먼저 할게요. 포토시 먼저 태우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이제 뭐 세팅이 또 빠졌나? 한 번 더 체크를 해볼게요. 도조동, 도조동이 문제가 있다. 도조동 원래 19랭크였는데? 아, 요 친구가 지금 오케이, 주도 보조가 달려있어가지고 오케이. 선작의 비전서를 써줘서 도조동 달아줍시다. 자, 도조동 이제 19랭크 맞춰줬죠. 조타도 19랭크. 오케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신도 한 20분 정도 남았고 완벽합니다. 오케이. 아, 맞다. 교역품 잠깐만, 죄송합니다. 교역품을 안 챙겼네. 교역품도 풀로 챙길게요. 교역선을 테스트할 때는 무조건 교역품들을 가득 채우고 항해해야 되거든요. 네, 거기에 포인트인데 제거를 빼먹고 갈 뻔했네요. 무보급으로 항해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배 스펙 같은 경우에는 항해를 시작함과 동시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선원수도 좀 가득 채우겠습니다. 네, 가득 채우고. 자, 보이시죠? 2776, 네, 39 이런 식으로 다 가득 채워서 항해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출항을 시작했습니다. 보시면 디암스 따라오죠. 이렇게 디암스 따라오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출항했습니다. 증기 기관이나 요 스킬은 이제 출항했을 때 딱 한 번만 쓸게요. 아, 이 배요? 이 앞에 있는 배? 요 앞에 있는 배는 예, 이겁니다. 포토시. 포토시란 선박이고, 세로도시랑 가로도시 이제 아주 준수한 선박입니다. 급가요? 급가 여기 있잖아요. 급가. 아, 급가, 예, 위임항해 중에는 급가속을 이제 못 쓰기 때문에 그냥 증기기관만 썼어요. 가속도가 떨어지지 않나요 하셨는데 다행히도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보완하기 위해서 여기 이 선원 장비를 끼게 되면 이제 증기기관 스킬을 썼었을 때 가속도를 좀 엄청 boosting 받을 수 있거든요. 이제 이런 장비가 있어서 그런 페널티는 좀 없다는 거 좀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 풀적재 포토시, 풀적재 포토시가 지금 여기 지중해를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 하다 보시면 지금 지중해 여기 지나고 있는 거거든요. 이쪽 지중해 부분. 저희가 지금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여기 아프리카 북쪽 해안입니다.
<laughs> 아, 근데 그 와중에 뒤쪽에 <laughs> 아까 봤어요? 뒤쪽에? 전염병 걸리는 거? <laughs> 저 친구 전염병 걸렸는데 위임항해 중이어가지고 못 봤나 보다. 자, 여러분 지금 이제 항해 11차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네. 지금 이 순간의 포인트는 항해 10일, 이제 항해 12일 찍냐, 항해 11일 됐냐, 지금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과연 포토시는 이제 10일일지 11일일지. 오케이. 포토시는 네, 항해 11차 중반쯤에 좀 접어든 것 같습니다. 11차 중반쯤에. 천마의 깃털을 써서 자, 다시 보스턴에 왔습니다. 그래도 빨리 또 실험해봐야겠죠. 이번에 요 친구, 요 폰단치랑 요 친구를 바로 이제 태워볼게요. 일단 앉아있는 동안 두 번째 실험에 쓰일 폰단치 스펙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이 그래도 폰단치가 좀 상당히 높고, 내파도 보면은 내파 조금 뭐 1 정도 차이? 1 차이? 네, 1 높습니다. 자, 일단 바로 출항하도록 하겠습니다. 폰단치 출항했습니다. 단치가 창고 크기가 포토시보다 크던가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네, 기본 창고는 포토시보다 크죠. 그리고 선체 자체도 도수치가 높아요. 근데 폰단치가 확실히 그 포토시랑 비교했을 때 조금 치고 나가는 게 있네. 조금 체감되는 게 장갑이 좀 높아서 그런지 최고 속도까지 도달하는 그 시간이 좀 짧은 것 같아요. 아, 지금 속도도 말씀드릴게요. 지금 속도가 포토시는 8노트 후반대 나왔는데 지금 이 친구는 거의 뭐 20노트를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똑같이 풍신을 쓰고 항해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폰단치 친구는 지금 20노트 초반을 보이고 있습니다. 20노트 초반. 폰단치랑 포토시 수치가 크냐고요? 아니, 오히려 수치상으로는 포토시가 우위였어요. 우위인데 이게 폰단치 자체가 그 선체, 그러니까 기본 선체 속도, 그러니까 돛을 다 뺐을 때 이제 기준으로 포토시보다 폰단치가 그래도 압도적으로 좀 컸거든요. 특히 가로돛이 좀 컸는데 그런 차이 때문인지 몰라도 지금 되게 속도 차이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또 다시 또 속도가 좀 줄어들긴 했어요. 속도가 지금은 이제 똑같이 포토시랑 마찬가지로 18노트 중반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까 포토시가 11차 정도 나왔었죠. 11차. 폰단치는 부디 한 9일차 찍길 바라면서, 네. 항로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항로도. 네, 항로 지금 뭐 거의 완전 일치하거든요. 거의 포토시랑 폰단치랑 항로 거의 똑같죠. 다른 항로 같은 경우 다 이런 식으로 이게 다 선이 보이는데 포토시랑 폰단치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항로 너무 똑같아가지고 거의 안 보이고 있습니다. 지중해 근해까지 거의 다 도달했습니다.
이따 이거 먼저 좀 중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9일차에 접어들었고요. 보시면 지금 거의 폰단치가 지금 10일차가 뜨면은 거의 포토시랑 비슷한 거거든요. 포토시는 지금 10일 중반차에 떴었는데, 오, 지금 폰단치 지금 이제 말씀드린 순간 지금 10일차가 떴습니다. 네. 포토시랑 다르게 폰단치는 10일차 좀 늦게 떴네요. 네. 빠르네. 도수치가 좀 많이 차이 나서 포토시가 훨씬 더 빠를 거라는 그런 예상이 좀 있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포토시보다 폰단치가 10일 초반대 그런 이제 속도를 기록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번 실험 같은 경우에는 포토시보다 폰단치가 거의 뭐 이틀? 이틀 내지 하루 정도 더 빨리 도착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번엔 조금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엔 거의 뭐 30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